되면서 대규모로 관광 명소로 꺾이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급증하는 연쇄 감염에 중대본은 이십이 일 아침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돌입했고 전남도도 같은 날 저녁부터 일 점 오 단계로 전환했습니다.
오늘은 꽃마당집 다육이들 한번 인물 보세요. 이름은 모르는 게 더 많답니다. 그냥 얘들은 어, 몇 년을 같이 살면서 또 모양이 없어지면 자르고 또 새로 키우고 했답니다.
정부가 방역에 긴장감이 떨어지면 코로나십구 확산 추세도.
사유가 실제 사실과 다르며 재판부 불법 사찰 의혹은 사찰이라는 씌워서 부풀려서 왜곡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이 아이도 우리 집에서 어, 오 년 넘게 살았네요. 처음에 저 작은 거 하나 데리고 왔는데 지금은 식구가 많이 늘었어요.
또 설사 일부 보도가 사실이라고 해도 직무정지라는 징계를 내릴 만한 사유가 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어, 식구가 지금도 자구가 새로 많이 나오고요.
원안 소송 결과는 윤 총장의 임기가 끝나는 내년 칠월 이후에야 나올 가능성이 큰 것으로 관측됩니다.
음, 다, 뭐, 다섯,
따라서 일주일 내에 결론이 날 집행정지 재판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아이고, 다섯 개나 늘어나가지고 여섯 개, 일곱 개, 아유, 많아요.
법원이 이를 인용할 경우 총장 사실상 임기가 부담되는 만큼 추 장관이나 윤 총장 중 어느 한쪽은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속에. 여기도 자구가 보이지요? 새끼가 보입니다.
다음 주 열릴 징계심의위원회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유, 새끼 많이 쳤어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다음 달 이일 징계심의위원회를 열기로 하고 윤
얘도 이름은 모른답니다. 얘는요, 잘 자라다가 옆에서 또 새싹이 나길래 그, 저, 요렇게 잘랐더니 모양이 없어졌네요. 내년 되면 다시 또 예뻐지겠지요. 얘도 묵은둥이랍니다. 그런데 복잡하게 키우다 보니까 아, 부러지고 또 부러지고 나면은 또 이 밑에서 또 새싹이 나고 이래서 이렇게 아, 예쁘지 않지만 그대로 잘 키우고 있답니다. 떨어진 이파리 주워서 하나 키웠답니다. 얘는요, 이름을 알았는데 잊어버렸고요. 음, 처음에 왔을 때 요, 요 한 줄, 한 줄기 작은 거였어요. 요 작은 상태에서 한 삼 년, 사 년 살더니만 그 다음 죽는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오, 이렇게 저 커지더라고요. 그리고 꽃, 원래는 꽃도 피었답니다. 얘는 오 년도 더 됐어요. 우리 집에 와서. 새싹이 나면 무조건 키운답니다.
얘는 올여름에 새로 키운 아이예요. 얘도 원래 새로 키운 아이예요. 이렇게 키우다가 음, 조금 예쁘게 자라면은 아, 누군가에게 선물한답니다. 얘는요, 키가 잘 커서요. 어, 키가 많이 크면 자르고 새로 예쁘게 어리게 새로 키우고 한답니다. 그런데 얘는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오래 피더라고요. 얘 이름은 어, 또 까먹었습니다. 얘는요, 참 예쁘게 자랐는데 올해는 지시가 많이 들었어요. 또다시 예뻐질 거예요. 여기는 어린아이들 키우는 겁니다. 네덜란드 채송화예요. 얘도 다른 아이들처럼 옆에 두면은 옆집으로 이사도 잘 간답니다. 얘는 그냥 키운답니다. 많아지면 그냥 나눔합니다. 웅동자 금이랍니다. 얘는 여름 내내 금기가 많더니만 지금 와서 이렇게 금이 많이 사라졌네요. 그리고 이파리가 하나 떨어지면 옆에다 이렇게 두어서 새싹이 나면 다시 또 키운답니다. 그냥 색산난 아이들 버려주기가 뭐해서 이렇게 키운답니다. 얘는 일 년 자랐네요. 얘도 이제 시집 가야겠네. 우리 집엔 더 큰 게 있답니다. 묵은둥이에요. 재미로 해보는 잎꽂이 이렇게 자랐으면은 얘는 이제 좀 자랐으니까 누군가에게 분양할 거예요. 얘는 예뻤다가 못생겨졌다가 하네요. 물이 들면 아주 빨갛게 예쁜데 물이 다 빠졌네요. 얘는 너무 예쁘게 자라서 지난해에 어, 사무실에 장식용으로 갔다가 못난이 되어서 돌아왔답니다.
얘는 예쁘게 자랐다가 또 다 망했다가 새로 큰 아이랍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아이랍니다. 석화예요. 여름 내내 바깥에서 장마비 다 맞고 살다가 어, 잎이 다 빠져버렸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물을 바싹 말리고 있는데 물이 다 마르고 나니까 잎이 어, 지금 이제 새로 잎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천오백 원 주고 두 포기 새로 산 것이랍니다. 이거, 이거 너무 시원찮네. 그래서 얘는 어, 물을 아직 주면 안 되겠네요. 물을 조금 더 말려야 되겠어요. 말리고 얘는 괜찮고요. 얘는 이제 물 주어도 괜찮겠네요. 여름 내내 비를 그 긴 장마를 다 견디고 살았답니다. 꽃 피지 말라고 꽃대를 초여름에 잘랐거든요. 모래에다 꽂아 두었더니 이렇게 꽃이 피고 해서 다시 이렇게 심어서 들어왔답니다. 너무 딱해서 애처로워서 모래에다 다시 심어가지고 뿌리가 조금 내렸더라고요. 너무 애처롭잖아요. 이렇게 꽃을 피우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네 인간들이랑 똑같네요. 꽃이 예쁘게 피면 다시 올릴게요. 네덜란드 채송화 처음에 여기서 여기다가 심었답니다. 여기에서 지금 몇 년을 살고 식구도 많이 늘렸답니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위로 올려놓으면 얘들은 또다시 죽지 않고 산답니다. 예쁘게 자란 아이 만지다가 떨어지고 부셔지고 또 오늘도 또 부셔졌답니다. 얘도 잘 키워보겠습니다. 얘는 물을 좋아하는데 다육이랑 같이 두니까 물을 많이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지를 못하네요. 얘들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다시 심으니까 잘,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시집 보내고 하나 남아 있는데 올라오지 못했네요. 얘는 삽목도 잘 되고 너무 쉽게 잘 자라니까 흔하답니다. 그래서 흔하면 대접을 못 받네요.
그냥 얘도 혼자 보면 참 예뻐요. 그런데 너무 흔하니까. 얘는요 여름에 참 예뻤는데요. 아, 봄에 참 예뻤는데 여름에 아이고 그만 지시 들었어요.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얘는 아무데나 나는 아이랍니다. 아, 얘를 얘를요 여기다가 수경 재배하면 된답니다. 얘도 원래 얘도 이렇게 생긴 거 수경 재배한 거예요. 일 년이 넘었어요. 이제 새, 여름에 저 비를 너무 맞아 가지고 쟤는 잎이 다 빠졌는데요. 새로 잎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은 또 잘 자란답니다. 천손이 만손이도 이렇게 천손인지 만손인지 금탑인지 너무 많아서 아무데나 나기 때문에 뽑아주고요. 참 예뻤는데 얘도 다 모양이 없어지네요. 얘들도 다 귀하게 잘 자라야 되는데 얘는 잎꽂이에서 일 년 됐답니다. 생각처럼 예쁘게 잘 자라주지 않더라고요. 여름내 지시 들다가 이제 예뻐질 거예요. 새순이 나오고 있지요. 안으로 들어오니 곧바로 색깔도 가고요. 우크기 시작하네요. 예쁘던 아이가. 요거는 꽃대 같아요. 얘는 나이가 아주 많답니다. 다섯 살도 넘은 것 같네요. 올여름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얘는 작은 화분에서 따글따글 예쁘더니 아이고 옮겨 심고 방으로 들어오자 말자 바로 이렇게 쑥쑥 크네요. 아유, 내년에는 다시 또 내려가야든지 해야지 안 되겠네요. 얘는 키가 너무 커서 키를 한번 낮췄더니 아주 예쁘던 아이가 아, 인물이 없어졌네요. 키를 또 한번 낮춰야 되겠네요. 이렇게 키가 컸어요. 얘는요 흑법사처럼 여름잠을 안 잔다고 그래서 하나 드렸는데요. 안으로 들어오자 말자 이렇게 이렇게 꽃대인지 새순인지 알 수가 없네요. 새끼를 이렇게 치네요. 정신 못 차리겠네요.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머니나 술을 세리도 못하겠네. 안으로 들어오자 말자 이러네요.
얘는 흑법사라고 샀는데요. 올여름에 다 죽어갔어요. 그래서 물 피해서 한쪽에 저 한쪽 구석으로 피해서 놔둬가지고 이렇게 살았답니다. 흑법사 몇 번째 키우는데 얘가 처음으로 여름을 지나갔습니다. 아, 이제 한 가지 기술 늘어났습니다. 이름 모르는 다육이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샀는지도 모르고 어디 누구한테 얻었는지도 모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살아가고 있답니다. 실버스푼이요. 참 작년에 예뻤는데 올해는 별로 예쁘지가 않네요. 그래도 새로 잎꽂이 해가지고 어, 나눔도 해주고 그랬답니다. 집 안으로 들어왔더니 물도 빠지고 모양도 없어지고요. 봄 돼서 또 바깥으로 나가야지 다시 예뻐지겠지요. 얘도 안으로 들어오니까 물이 다 빠졌어요. 네, 얘가 물들은 것 같아요. 뭐 나눔하고 지금 집에 세 개가 남아있답니다. 얘는 하월시아예요. 하월시아인데 처음에 왔을 때 아주 자그마한 거 하나 데리고 왔는데 어, 나눔 받아 왔어요. 그랬는데 어, 몇 년 동안 가만히 있어 가지고 죽지도 않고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 웬걸 삼 년인가 지나고 나 삼 년 사 년째 되니까 아이고 하나씩 둘씩 생기더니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자손을 이렇게 많이 벌려놨네요. 얘는 물을 많이 줘도 잘 살고 안 줘도 잘 살고 이래도 잘 살고 어, 그늘에 가도 잘 살고 그냥 어쨌든 잘 산답니다. 얘는 나눔할 생각이었는데 어쩌다 시집을 못 갔네요. 얘는 삼십 년 넘은 것 같으네요. 우리 어머님 키우시던 거 제가 그냥 계속 키우고 있거든요. 얘도 이십, 삼십 년 된 것 같은데요. 아유, 이제 자꾸만 옆으로 눕네. 얘를 다시 옮겨줘야 되나? 가시 때문에 분갈이 하기도 어렵고요. 분갈이는 거의 하지 않고 살았답니다.
올여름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밑둥이 뿌리가 썩었나 봅니다. 아이, 그래도 죽진 않고 살고 있네요. 얘들이 원래 비를 너무 많이 맞았나 보네요. 그래도 또 살아날 거예요. 또리가 얼마나 물어 뜯었는지 이렇게 다 뜯기고 이제 새순 나오네요. 빵글빵글 예쁘네요. 삼십 년 묵은 염자 해마다 꽃 피었는데 다 죽어버리고 한, 하루 늦게 들여놨더니 얼어 죽었어요. 그리고 새로 이제 애기 염자 키우고 있답니다. 곁가지 하나 띄어서 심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네요. 둘은, 어, 나눔하고 얘는 못 가고 이렇게 주인 기다리고 있네요. 망가졌다가 다시 예쁘게 키우는 중이랍니다. 얘는 잎꽂이해서 키우는 아이입니다. 얘는 이제 꽃대 올라오네요. 천손이 만손이 꽃대 올라왔습니다. 키가 잘 크네요. 루비앤 네크리스 꽃이 피는데 얘는 지금, 어, 아직 다 문을 닫았네. 우리 집에서 팔 년째 살고 있는 스토키랍니다. 여기 이렇게 꽃대가 양쪽에 올라오는 거를 잘라버렸답니다. 그랬는데 하나는 죽고 하나는 꽃 필 준비하고 있지요.